네, 반갑습니다. 요즘에 노니가 굉장히 열풍인데요. 노니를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한 3년 전부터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노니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와 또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0리터 통인데요. 이런 시장에 가시면 이런 통을 구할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저희가 그냥 수돗물을 한 병에 1.8리터 정도 되는데요. 이거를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자, 2리터짜리 5병을 넣으면 10리터가 됩니다. 10리터 물에 우리가 슈퍼에서 그냥 흔히 살 수 있는 설탕이에요. 백설탕 3kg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3kg를 넣고 좀 저어주세요. 설탕이 어느 정도 좀 녹아야 되니까 저어주시고, 자, 시중에서 흔히 살 수 있어요. 요즘에 이 건조된 노니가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셔서 제가 그래도 일단 깨끗하게 해야 되니까 한번 씻었습니다. 물로 가볍게 씻었고요. 씻은 거를 넣습니다. 이게 900g이에요. 300g짜리 세 봉지입니다. 물 10리터에 설탕 3kg, 그 다음에 노니는 900g. 재료가 가장 간단하면서도 이제 한 3개월 후부터는 맛있는 우리가 노니 효소를 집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니 좋은 거는 다 아시죠? 어디에 좋으신지. 이렇게 해서 주걱으로 한 번만 더 잠길 수 있도록 저어줍니다. 자, 노니 효소 만드는 게 끝났습니다. 너무 간단하죠? 여러분도 꼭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노니 효소를 담는 과정까지는 지금 끝났고요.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물에다 담았잖아요. 그 물에다 담았으면 얘가 물이 들어가면 원래 썩어요. 저희가 개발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요걸 이렇게 마지막에 씌워두는 겁니다. 얘를 씌워두는 이유는 발효도 빨리 숙성하는데 가장 빨리 도움도 주지만 맛있게 썩지 않고 빠른 시간에 발효를 시킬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케이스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노니 효소를 담아봤는데요. 여러분도 다 하실 수 있겠죠. 또 더 자세한 건 저희가 블로그 창에 주소를 넣어놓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또 궁금하신 분은 저희한테 또 질문하시면 저희가 성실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00세까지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살아요. 안녕.